이렇게 큰 건 처음 보는데.
보고 싶어. 와, 신기해. 빨리 들어가고 싶다. 우연아, 잠깐만.
아니, 여기
우연아, 있잖아, 여기 안에 신발을 다 여러 개 넣을 수 있어.
어? 어떻게 알았어?
신기하네. 아, 다현아, 여기도 이런 게 있네.
아, 네네네네. 네네네.
신기하네.
돌려가지고 하면 되는
여기 엄마 아빠 신발도 넣을 수 있어요. 여기 우와, 신기하다.
우와.
이렇게.
엄마 아빠, 이제 엄마 아빠는 여기로 올라올 수 없어요. 왜냐면 저희가 이 문을 막을 거거든요.
뒤에 환기 팬 있거든요. 네. 이거 맥스팬이라고 이거 키시고 여기 리모컨 있어요.
맞아. <laughs> 왜 너 저쪽을 맡아줘? 응?
이거 있어요. 아, 네네네네네.
우연아, 가방 하는 것처럼?
키시면 이게 돌아가고.
<laughs> 엄마 아빠 메로. <laughs> 우리 이제 안 떨어져. 응, 맞아. 우리 여기서 딱 완전 좋은 거다. 태어나서 근데 추억 만들기는 언제 찍어?
처음.
달랑달랑거리 차 재밌어. <laughs> 맞아, 재밌다. 너무 높이 뛰지.
하리 앞.
응? 아빠 보여줘, 엄마. 응. 파도가 치는 바다에서 돌고래가 하고 튀어오르는 모습이야.
아, 이 노래 들으면 그런 생각이 나?
응.
아연이는?
이가 고래냥이 생각나.
진짜?
응. 이 노래 뭐지? 나 속으로 셌어. 이 나무 타오른다. 여러분, 마시멜로 굽는 게 너무 뜨거워요.
탔어. 아이.
아, 그래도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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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먹지 마, 그거. 너무 탔어.
응. 우리 힘드니까 마시멜로 구는 기계 발명할까?
아까 너무 얼어가지고. 좋은 생각이다. 꼭 발명했으면 한다.
부자가 될 거야. 비는 거야? 의사가 되게 해주세요.
뭐가 되게 해달라고?
의사.
아, 진짜 의사 되겠다. 골고루 너무 맛있게 구워졌다, 그치?
맛있겠냐.
무슨 맛이야, 마시멜로?
달콤한. 나도 구워줘, 엄마.
황 PD가 좀 찍어.
응. 불빛, 불빛, 불빛. 내가 저기 아래를 보니까 엄마 신발이 있더라고.
안녕하세요.
그래서 내가 도와줬지.
잘 잤어요?
아빠 카트 타고 싶어. 제발 좀 일어나.
아빠 화장실 가셨어. 카트 태워주신대.
그래?
카트 타고 와서 밥 먹어.
아빠를 기다리고 있어요.
뭐라고요?
아빠를 기다리고 있어요. 아빠가 언제 좀 오실까요? 완전 카트를 타고 싶어요. 이야. 앉아 타 있어야지. 헐. 여기도 헐. 아빠, 아빠, 언제 와? 몰라, 몰라. 내가 똑똑해. 수학문제 중에 2탄. 똑같은 것 같아요. 여러분 살려주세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면 흔들리는 힘이 들 것 같아요.
다음에 또 캠핑카 여행 할 거예요?
네.
엄마는 안 할 건데. <laughs>
만들둥이 이야기가 끝이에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